안녕하세요. Healing and Drawing의 노부입니다. 오늘은 동백꽃을 좀 그려볼까 해요. 전체적으로 제가 한 2시간 걸려서 그린 것 같아요. 그래서 편집을 좀 많이 했고요. 조금 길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오일 파스텔하고 크레용하고 두 가지를 섞었고, 저는 좀 특별한 색감하고 특별한 스타일로 그리기 위해서 좀 시간이 많이 걸린 거고, 여러분은 그냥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꽃잎의 색깔을 여러 가지로 해서 명암을 표현하려고 했고, 면봉으로 이렇게 해주는데, 이게 팁이 뭐냐면 처음에 이렇게 좀 칠을 해놓으면 얘가 조금 꾸덕꾸덕한 게 약간 말라요. 그때, 그러니까 처음에 면봉으로 이렇게 부드러울 때, 아직 안 말랐을 때 막 문대서 기본으로 쫙 깔아놓고, 그 다음에 약간 말랐을 때 면봉으로 이렇게 착착 쳐주듯이 하면은 얘가 꽃잎에 그 결 있잖아요. 그거를 표시를 할 수 있게 돼요. 물론 오일 파스텔로만 하셔도 되고, 다른 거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했고요. 많이 흔한 사진들이잖아요. 그래도 굉장히 동백꽃 그 사진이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는데, 그래도 그 중에 제가 가장 작품성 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걸 골라서 그려봤습니다. 영상이 길어서 오랫동안 얘기는 못하고요. 오늘 그 미니 챌린지 그 리더 시작하는 거 오리엔테이션을 하고 했더니 좀 목이 아파요. <laughs> 그래서 길게는 못하고, 그리고 또 여러분도 조용히 그림 그리시라고 제가 조금만 얘기하다가 말겠습니다. 카페가 조금씩 더 많이 활성화되면서 어떤 분이 그러세요. 민화를 그리시는 분인데 지금 사연 듣는 거예요. <laughs> 민화를 그리시는데 손가락에 아프셔가지고 꽤 오랫동안 쉬셨나 봐요. 마음이 많이 아파요. 그림 그리는 사람이 그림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릴 수 없게 되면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50이 넘으니까 50견이 생기는 것 같은데 어깨가 좀 아파서 이제 병원 예약은 해놨는데 어깨 아파서 그림 못 그리게 되면 어떡하지? 막 그런 생각이 문득 그게 제일 큰 문제인 거예요. 다른 것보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그렇게 민화를 많이 그리시고 하셨는데 지금 손 아파서 좀 그렇게 오랫동안 쉬시고 해서 많이 속상하셨을 것 같아요. 우리 위로를 좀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위로의 말씀을 좀 드리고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물어보셨는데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죠. 손가락에 부담이 안 가는 그런 그림을 조금씩 해보시면 어떨까요? 펜드로잉이나 근데 민화가 붓으로 하는 거죠. 수채화 그거는 하실 수 있을까? 예, 잘 모르겠네요. 모르죠. 손가락이 그랬을 때 얼만큼 힘을 쓸 수 있고 얼만큼 조정을 할 수 있는 본인만 알 수 있는 거니까. 예. 어쨌든 빨리 회복되고 마음껏 민화도 그리시고 마음껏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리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건 다른 사연인데요. 사연이라기보다 한 분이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된 동기 이렇게 해서 올려주셨죠. 예, 엄청나게 다육이를 많이 키우시고 한 사진도 올려주셨는데 깜짝 놀랐어요. 헉 하고 <laughs> 창고인지 조그만 방인지 천정 끝까지 다육이가 쫙 전시되어 있는 거 보고 정말 와, 다육이 사랑이 대단하시다 생각이 들었고, 근데 그보다 더한 것은 그것을 담아놓은 플라스틱 그 화분에다가 일일이 아크릴을 물감을 사셔서 일일이 그림을 그리셨어요. 대박. 강아지 사진 그림도 있고 여러 가지로 정말 골고루 또 골고루 그림을 그리셨어요. 한 3년 전에 그렇게 하다 말으셨다고 하셨는데 그거 보다가 동백꽃이 이쁘게 보여서 제가 이걸 시작을 했습니다.
사기 그릇에 그림 그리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이렇게 크게 그림을 사기 그릇, 그러니까 사기 그릇이 아니라 사기 화분, 예. 아니면은 톤토프라 그러는데 뭐라 그러지? 흙, 토분? 토분. 거기 그리는 것도 있고 해서 그 사람들은 그려서 본인이 그림을 그 토분이나 화분에 세라믹에다 그려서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런 분들도 계신데 하여간 한번 그런 토분이나 그런 세라믹 화분에 한번 본인의 그림을 옮겨보시는 거는 어떨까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육이랑 같이, 예, 선물해 주시고 그렇게 많으시면 선물해 주셔도 되지 않나요? <laughs> 저는 그 다육이 중에서 끝이 약간 핑크빛 나는 거 딱 제가 좋아하는 거를 사진을 찍어서 카페에 올려주셨어요. 그게 되게 너무 깜짝 놀라고 막 되게 보고 싶었던 걸 본 느낌? 그래서 되게 감사했습니다. 오늘 카페 사연 좀 올려드렸고 좀 미니 챌린지 때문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고 또 이 영상도 보실 텐데요. 본인의 나름대로 해석한 그림을 그리시면 됩니다. 저는 제 그림을 그린 것이고 이런 모티브를 생각하셔서 또 여러분이 그리고 싶은 거 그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즐겁게 드로잉 하세요. 그리고 이제 불금이니까 또 재밌게 노시고 재밌는 시간 되시고 저희는 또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Tschüss.